자, 오늘은 밥을 실패 없이 하는 법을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. 밥을 하다 보면 그 눈대중으로 물을 맞추거나 손으로 맞추다 보면 밥이 되질 때도 있고 질 때도 있잖아요. 그런 거 없이 실패 없이 하는 방법 해볼게요, 오늘. 일단 쌀은 그냥 대충 집에서 하시는 만큼만 준비하시고, 그다음 물 세 번 씻어주시면 돼요. 쌀을 씻을 때는 너무 이렇게 문지르지 마시고 이렇게 손가락을 벌려가지고 조물조물 이렇게 씻어주시면 돼요.
번째,
쌀은 세네 번, 네다섯 번 씻어도 상관없어요. 맑은 물 나올 때까지 씻어주시고
세 번째.
체에다가 쌀을 걸러주세요. 싹. 물이 빠졌으면 저울이 필요해요. 저울을 준비하시고 쌀이랑 물이랑 같은 양으로 넣으시면 돼요. 영 점 맞추고 쌀 넣어볼게요. 쌀이 오백삼십 그램이거든요. 그러면은 물도 오백삼십 그램. 이게 끝이에요. 밥솥에 이거 그대로 넣어주면 돼요. 이거를. 자, 이게 끝입니다. 엄청 쉽죠? 자, 밥통을 준비하고 고
고아 모드입니다.
시작. 이러면은 밥 끝.
백미 쿠쿠가 맛있는 취파를 시작합니다.
자, 이제 김 빼고 있어요. 한번 열어볼게요. 짠. 오, 엄청 잘 됐죠? 엄청 맛있어요.